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이 구월 삼십육 번 지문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꼼꼼하게 보도록 할게요. 어, if D N A were the only thing that mattered. 만약에 디엔에이가 중요했던 유일한 것이라면 there would be no particular reason. 되게 특정한 이유는 없습니다. 어떤 이유가 없냐면 to build meaningful social programs. 어떤 되게 의미 있는 사회 프로그램을 만들어갈 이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프로그램이냐면요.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을 쏟아 부어주고 그 다음에 그 아이들을 나쁜 경험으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이유가 없을 거라는 거죠. 디엔에이가 유일한, 중요한 유일한 것이라면. 그러니까 디엔에이라는 건 이미 결정된 거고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태어날 때부터 정해지고 그 이후로 바꿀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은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But brains require the right kind of environment if they are to correctly develop. 그러나 뇌는 어떤 적절한 환경을 필요로 하는데 뭐하면 그들이 정확하게 바르게 발달하려면. 그래서 첫 번째 초안이에요. 인간 게놈, Human Genome Project의 첫 번째 초안이 완성되었을 때, 새천년에 들어서 완성되었을 때 어, 가장 큰 놀라움 중 하나는 뭐였냐면 인간들이 약 이만 개의 유전자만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숫자가 이만 개밖에 안 되는 숫자가 되게 놀랍게 생물학자들에게 다가갔는데 왜 그렇냐면 자, 여기서 given A 하면은 뭐뭐를 고려하면이라는 뜻입니다. 뇌와 몸의 그런 복잡성을 고려하면 추정될 수 있었는데 뭐라고 추정되어 왔냐면 엄청나게 많은 유전자가 필요할 거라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예상을 한 거예요. 우리 뇌가 굉장히 복잡하고 생각하는 모든 과정들이 굉장히 신비로운데 그러려면 진짜 엄청 수십만 개의 유전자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보니까 이만 개밖에 없었다라는 거에 놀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거대하게 복잡한 뇌가 get built from such a small recipe book, 그렇게 작은 요리책으로부터 만들어질 수 있었을까요? 답은 어디에 놓여 있냐면 되게 영리한 전략에 놓여 있습니다. 게놈에 의해서 실행된 영리한 전략에 놓여 있는데 그게 뭐냐? 불완전하게 만들고 세상의 경험이 다듬게 하라. 그러니까 유전자, 태어날 때부터는 인간이 불완전한데 주변 환경, 주변 환경을 통해서 뇌가 발달한다라는 그런 과정이 결국에는 복잡한 뇌를 만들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완전하게 만들고 세상에 정교하게 다듬게 하라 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주제. 적은 유전자를 가지고서도 뇌가 복잡하게 발달할 수 있는 이유는 옳은 환경과 현명한 전략에 있다. 근데 여기서 현명한 전략이라는 건 불완전하게 만들고 환경에 정교하게 만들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핵심 키워드 볼게요. 자, 올바른 종류의 환경이 있어야 뇌가 올바르게 발달할 수 있다. 그래서 오직 약 이만 개의 유전자만 있음에도 불구하고 뇌가 복잡하게 발달하는 이유는 이게 현명한 전략 때문이다. 그 현명한 전략이란 건 무엇이냐면 불완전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세상이 정교하게 만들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암기 포인트를 보면은 어, development가 여기서 발달로 나왔죠. 그래서 얘는 발달하다는 뜻이고 strategy 하면은 전략인데 strategic 하면은 전략적인이라고 해서 형용사가 됩니다. 그리고 refine 하면은 어, 어, 정교하게 하다, 정교하게 하다, 다듬다라는 뜻인데 refinement 하면 그렇게 정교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멘트가 들어가면 명사가 된다는 거, 뒤에 이렇게 ic, ac, 뭐 씨로 끝난 애들 대부분 형용사라는 거. 아마 이제 조금 빅데이터가 쌓여서 익숙할 텐데 여러분들이 이걸 좀 명시적으로 알았으면 좋겠어요. 멘트랑 뭐 ic, ac. 자, 그러면은 우리 문법 포인트 좀 보고, 보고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예요. Is that mattered 하면은 자, 앞에 있는 the only thing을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고요. 그 다음에 reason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이유입니다. 뭐뭐 하는 이유고요. 그 다음에 meaningful, meaningful social programs인데 얘를 to for가 이렇게 수식해주고 그 다음에 to protect가 이렇게 수식해준다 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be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약간 미래지향적이에요, 의미가. 그래서 뭐뭐 하려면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came to completion은 원형이 come to completion인데 come to completion 하면 얘는 완성되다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얘도 come as a surprise, come as a surprise 하면 놀라움으로 다가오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문장 맨 앞에 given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럼 주어진이라기보다는 여기 컴마까지 있으면 뭐뭐를 고려하면이라는 뜻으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ly on 하면은 뭐뭐에 의존하다. 그 다음에 implemented by the genome 하면은 게놈에 의해서 어, 이렇게 실행되는 영리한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괜찮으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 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 어, 우리 다음 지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안녕.